용사는 게임중.
본 영상은 드래곤퀘스트10 오프라인의 스토리를 포함하고 있기에 시청자분에게 스포가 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용사입니다. 지난 화에서 배틀마스터로 전직을 했는데요. 이후에 배틀마스터 관련 퀘스트를 하기 위해서는 레벨을 높일 필요가 있어서 마법의 미궁에서 메탈 군단을 손봐주고 있어요.
いい経験になったぜ。
자, 전투 한 번에 배틀마스터 레벨 34, 레벨 41까지 찍으면 전 직업에서 재주 플러스 20, 힘 플러스 15, 빠르기 플러스 30. 자, 레벨 50에는 배틀마스터의 파괴적인 스킬 천하무쌍을 익힙니다. 모든 적 강한 모드가 아니라면 이것만 익혀도 엔딩까지 문제가 전혀 없어요. 자, 물리치고 또 물리치고.
出直してきやがれ。
자, 메탈 군단 3번 잡고 레벨 44 달성. 자, 오락도 라카란의 콜로세움으로 다시 왔고요. 자, 퀘스트가 떠있죠. 오, 토로 아니냐. 간신히 레벨 10 이상의 배틀 마스터가 된 것 같구나. 쉽던데요. 좋아, 좋아. 그렇다면 바로 스승으로서 수행을 시켜주지. 실은 이 콜로세움은 말이야, 보통 시합 이외에 뒤에서 은밀하게 행해지고 있는 몬스터 승자 연전이라는 게 있어. 넌 거기에 나가서 얼렁 3회전까지 이기고 오거라. 어때? 당연히 할 수 있겠지? 자, 165번 퀘스트 콜로세움의 히든 메뉴. 자, 보상은 배틀마스터 아머 하이고요. 딱 좋은 대답이구만. <laughs> 이해가 빠른 제자를 둔 난 행복한 놈이야. 반대로 절 부려먹으려고만 하는 스승을 둔 저는 뭐가 되는 건가요? 여, 제이코프. 그 젊은 애가 소문의 신입 제자야? 아니, 이건 고든씨. 변함없이 건강해 보여서 좋네요. 오늘 어쩐 일로... 뭐? 야, 네 놈은 형님이 묻는 거에만 답하면 되는 거야. 깡패인가요? 아하하, 이거 미안하군. 말한 대로 이 녀석이 새로운 제자인 토로입니다. 자, 저한테도 고든씨에게 인사하라고 하는데요. 자, 전 모르는 사람이에요. 아, 괜찮아, 괜찮아. 그리고 약속대로 이 녀석을 몬스터 승자 연전 배틀의 링에 올리는 거 괜찮겠지?
네네, 그러면요. 이 녀석이 싸워서 빌린 돈이 퉁쳐지게 된다면 몇백 번이라도, 아니 몇천 번이라도 싸우게 하겠습니다. 와, 지금 이거 어떻게 돌아가는 거예요? 야, 이거 이놈의 그 술 주정뱅이 스승이 진 사채빚 같은 거를 갚기 위해서 야, 저를 대신 링 위로 보내서 싸우게 하나 본데요? 고든이 비웃습니다. 자, 몬스터 승자 연전 배틀이라는 거 브랜드님의 펫들과 싸우는 거죠? 아, 불쌍하기 시리. 자, 고든은 그 제이코프가 싸우게 하는 것보다 저를 링에 올리는 게 관객도 모을 수 있을 것 같고 뭐 좋다고 생각을 하나 봐요. 힘껏 노력해서 좋은 폼으로 분위기 달궈주라고. 접수는 언제나처럼 크라크에게 맡겨둘 테니까 녀석을 통해서 와. 크라크는 1층 접수처에 있던 선글라스를 낀 캐릭터예요. 와, 지금 세상을 구해야 되는데 사람을 잘못 만나서 사채빚 갚아주기 위해 뒷세계 배틀에 뛰어들게 생겼어요. 자, 뭐라고 말하는지 드러나 보죠. 그거야 그거. 제자의 건 스승의 것이고 스승의 빚은 제자의 빚이라는 거지. 자, 제이코프 진심 미친 것 같네요. 뭐 당당히 말하고 있어요. 그런 이유로 내 빚 변제를 위해서 네가 몬스터 승자 연전에서 싸우고 오거라. 자, 아까도 나왔지만 접수는 크라크. 자, 저기 스승 아저씨 배틀 끝나고 한번 봅시다. <laughs> 들었습니다. 당신이 제이코프 씨 대신에 몬스터 승자 연전에 도전하는 분이시군요. 자, 어쩐지 분위기가 좀 다르다 했어요, 크라크. 자, 이후엔 기억해달라고 하고요. 우리를 기다리는 건 몬스터 승자 연전 3회에 이겨야 되고요. 자, 싸우는 건 혼자서. 배틀 중에 도구 사용할 수 있고 배틀을 승리하면 HP, MP 회복된 다음에 다음 배틀로. 뭐 마냥 불합리하지만은 않네요. 도중에 패하게 되면 처음부터 3연승 할 수 있는 날까지 영원히 계속 싸우게 됩니다. 제가 있는 곳에 왔다는 건 지금 바로 몬스터 승자 연전에 참가한다는 의사가 있다는 거죠. 레벨 다 올리고 왔으니까요. 자, 괜찮긴 뭐가 괜찮아. 목숨 걸고 싸우고 와주세요. 자, 이제 콜로세움에서 유혈 연회의 막이 오릅니다.
콜로세움의 숨겨진 명물 몬스터 승자 연전. 오늘 밤의 도전자는 젊은 배틀마스터 토로 선수입니다. 과연 그는 무사히 링을 내려갈 수 있는 걸까요? 운명의 시간은 시시각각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1회전 상대는 날뛰는 사자상. 이 잔인하고도 흉폭한 마물을 상대로 토로 선수는 어떻게 싸울 것인지. 메탈 군단을 3번이나 잡고 왔기 때문에 큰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돼요. 그럼 배틀 시작! 자, 이도류가 기본이다 보니 어우, 해머가 묵직하게 들어가네요. 이게 너와 나의 레벨 차이다. 자, 물리쳤습니다. 뭐 간단하네요. 1회전. HP, MP 회복됐고요. 훌륭하게 날뛰는 사자상을 쓰러뜨린 토로 선수. 하지만 그 고난은 아직도 계속됩니다. 2회전 상대는 예티. 이 무서운 괴물을 상대로 과연 그의 기술이 통할 것인지. 자, 아까 1회전 보시면 아시겠지만 2회전 통합니다. 통할 거예요. 지금 하고 있는 이 퀘스트는 배틀마스터 레벨 10이 넘으면 되는 거기 때문에 지금 뭐 배틀마스터 레벨이 40대니까 걱정 진짜 놓으셔도 돼요. 어우, 침바르기. <laughs> 아이, 더러운 녀석. 자, 갑자기 드퀘 트레저지의 야옹고스가 생각나기도 하고요. 그래도 애들 체력이 좋아요. 그래, 예티 이제 잘 쉬고. 훌륭히 예티를 쓰러뜨린 토로 선수. 앞으로 1승. 앞으로 1승이면 승리의 영광은 당신의 것. 하지만 가로막아선 벽은 너무 높죠. 3회전 상대는 갑옷기사. 이 절망적인 상대에게 그는 어떻게 싸울지. 다 덤벼라, 스승님의 사채빚. 근데 계속 싸우면 갚을 순 있나요?
방어가 꽤나 단단해 보이는 갑옷기사. 자, 배틀 개시! 드디어 3회전 상대 갑옷기사. 오, 무심공격. 자, 필살기 플레이트 임팩트. 데미지 시원시원하게 들어갑니다. 자, 이번엔 모로바 배기. 자, 갑옷기사가 더 쉬운 것 같은데요? 럴수럴수 이럴수가. 오늘 배틀이 시작되기 전에 그 누가 이런 결과를 예상했을까요? 전 지금 새로운 콜로세움 전설의 탄생에 입회하고 있는 건지도 모릅니다. 감동 감사합니다, 토로 선수. 어? 이건 사고 발생! 지금 들어온 정보로는 예비로 준비하고 있던 몬스터 3마리가 우리를 부수고 도망쳐 나온 것 같습니다. 아, 좋지 않아요. 좋지 않습니다. 토로 선수 위험해요. 자, 위험하면 <laughs> 빨리 나와서 도와줘야죠. 오? 자, 이분은 뭐죠? 정의의 히어로인가요? 이건 대체 어떻게 된 일일까요? 돌연 나타난 가면의 남자가 3마리 마물을 순식간에 쓰러뜨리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무튼 서프라이즈 연속인 오늘의 몬스터 승자 연전입니다만 이쯤에서 전 실례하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승리를 보고 팬이 되었다는 크라크. 가면남 이야기를 하는데요. 아무래도 배틀 마스터였던 것 같기에 줄여서 가면 바스터라고 부를까요? 대체 뭐하는 자일까요? 자, 직원들도 찾아봤는데 눈에 띄질 않았다고 합니다. 숨는데도 재능이 있나봐요. 그 정도의 실력을 가지고 있으면서 정체를 숨기고 모습을 감추다니 상당히 뒤가 구린 인물일까요? 크라크 되게 좋아하네요. 역시 콜로세움은 자극적이네요.
자, 스승인 제이코프에게 가볼게요. 잘 해내고 왔구나. 너의 활약은 잘 봤어. 덕분에 빌린 돈은 탕감 되겠어. <laughs> 자, 한 대 때리고 싶은데 뭔가 포상이라면서 주네요. 아, 배틀마스터 아머 하이. 이거 퀘스트 보상이었죠. 자, 이걸로 165번 퀘스트 콜로세움의 hidden 메뉴 클리어. 너의 활동은 앞으로도 기대하고 있으니까 말이야. 내 말을 잘 듣도록 해. 뭐 거의 가스라이팅인데요? 지금 누가 나타났습니다. 갑자기 몬스터 승자 연전에 던져놓고 여전히 제자 다루는 게 거친 듯합니다. 자, 스승님이 아니에요. 이름은 세인즈. 니놈, 이제 와서 뭐 때문에 나타난 거야? 어? 뭐야? 자, 이 세인즈가 제이코프의 전 제자입니다. 자, 그러면 세인즈도 배틀마스터? 자, 그러고 보니까 복장도 방금 그 가면 버스터랑 같은 것 같은데요? 네가 토로냐? 몬스터 승자 연전은 봤어. 상당히 근육은 좋아 보이는데 이건 제가 오거라서 그런 걸까요? 하지만 이런 사부를 두고 말아서 고생이겠어. 난 도중에 팽개쳐버렸거든. 자, 세인즈도 사부의 빚을 갚다가 갚다가 <laughs> 감당을 못해서 중간에 뛰쳐나간 거 아닐까요? 자, 무튼 무슨 일이 있으면 세인즈가 상담해 준다고 하니까요. 뭐 기죽지 말고 힘내라고 합니다. 스승에게 불효하는 놈이 선배랍시고 말이지. 자, 제이코프 속상하다고 잠이나 잔다고 하네요. 보상으로 받은 배틀마스터 하이 입어볼게요. 자, 이게 배틀마스터 아머 하이. 색깔이 그래서 그런지 약간 군복 느낌도 있고요. 다른 퀘스트에 배틀마스터 아머 상의 이런 것도 나오겠죠. 배틀마스터 레벨 15 이상 시 새로운 퀘스트가 또 진행됩니다. 배틀마스터로서 살아가려면 특기인 투혼 때리기 정도는 익혀둬야 해. 아, 그러면서 뭔가 또 바로 시키려고 하네요. 벌써 안 좋은 예감이 좀 드는데요. 실은 네 앞으로 온 편지가 어쩐 일인지 내게 도착해서 말이야. 스승으로서 책임감 때문에 개봉해봤다. 아니 왜요? 그냥 전해주시면 되잖아요.
그랬더니 전에 몬스터 승자 연전에서 너의 팬이 되었다는 기특한 사람으로부터 일을 부탁하고 싶다는 내용이었어. 그래서 이번에 제이코프가 줄 수행은 이 의뢰인을 만나서 일을 마무리 짓고 오는 거네요. 팬은 소중히 하지 않으면 안 되니까 말이야. 자, 토로에게 있어서 첫 구독자님 같은 거네요. 다스톤을 만났던 드와차카 대륙 모가림 가도의 북쪽에 있는 모가레 동굴로 가야 됩니다. 거기에 의뢰인이 있는 것 같아요. 자세한 이야기는 현지에서. 그렇게 된 거니까 넌 팍하고 가서 의뢰인을 만나고 와라. 어? 또 들려오는 목소리. 수행을 핑계삼아 또 뭔가 토로에게 쓸데없는 걸 시키려고 하는 거 아니야? 세인즈 등장. 그리고 반가워하지 않는 전 스승 제이코프. 토로, 요번처럼 빚더미에 팔리거나 할 것 같으면 나에게 상담해줘. 아니라고. 이번은 팬한테 지명을 받아 일 의뢰가 들어온 거야. 이름도 말하지 않고 불러내고 일의 내용도 현지에서 설명이라 대단히 수상적인 의뢰네. 뭐 저쪽도 사정이 있을지도? 그것보다 지명으로 일을 의뢰해오는 팬이 생기다니. 이야, 대단한걸? 자, 이쯤에서 슬슬 토로가 부러워지는 건가요? 우선 의뢰인을 만나보고 뭐 너무 수상한 의뢰라면 거절하면 되니까 토로 스스로 판단하면 되겠지. 이 자식 세인즈. 이러면 누가 토로의 스승인지 알 수가 없잖아. 제이코프 좀 화났죠? 갈 곳을 까먹으면 안 되죠? 드와차카 대륙의 모가레 동굴 찾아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와서 루라스톤으로 가는데요. 우선 드와차카 대륙 선택하고 가타라 평원 남쪽에 있는 모가림 가도로 갈 거예요. 산악도시 가타라 혹은 카르데아 산길 앞 루라스톤에서 출발해도 모두 오케이. 저는 산길 앞쪽으로 갔다가 이제 모가림 가도로 갈게요. 자, 이제 지도 잘 보고 남쪽으로 가면 되죠. 가는 거야 돌보드 있으니까 편하고 빠르게 고고. 자, 내려와서 여기 동쪽에 보면 다리 있어요. 아, 북쪽에 모가레 동굴 보이네요. 잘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북서쪽 모가레 캠프가 루라스톤 등록이 되니까 가다가 들러볼게요.
모가래 캠프까지 왔고요. 루라스톤 잘 등록됐네요. 자, 여기에 교회도 있고 여관도 있고 뭐 도구점도 다 있습니다. 자, 항아리 꽝. 자, 여행 바자 상점 중요하죠. 여행 바자 상점 지난번에 품절시켰는데 이제 다시 물건이 들어왔네요. 자, 후딱 품절시켜줬고요. 자, 안타깝지만 뭐 무기나 방어구점은 역시나 별 볼 일 없어요. 드퀘텐에서 좋은 장비나 무기는 손으로 만들어야 된다는 거. 자, 캠프 나와서 이제 북쪽 모가래 동굴 앞에 도착했습니다. 자, 동굴은 복잡하지 않아요. 금방 돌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끝. 자, 진짜 누군가 있어요. 오, 이건 토로 선수. 이렇게 멀리까지 잘 와주셨습니다. 전 사정이 있어서 이름은 밝힐 수 없는 어떤 인물의 대리인을 맡고 있는 자입니다. 저기 당신의 팬이라고 하는 분 말입니다. 뭐야, 이분도 이름 안 밝히네요, 대리인. 자, 바로 일 이야기로 들어가죠. 이번 의뢰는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만 배틀 마스터밖에 할 수 없는 것이라. 그래서 여기서 이제 그 주인의 의향에 따라 토로가 특별히 뽑혔다는 거네요. 아, 이제 의뢰 내용을 말해주네요. 이 동굴에 출현하는 우디아이는 투혼 때리기를 사용해서 마무리 지었을 때만 월광의 꽃이라 하는 이상한 꽃을 떨굽니다. 이 월광의 꽃에는 적, 백, 청 세 가지 색이 있죠. 당신에게 할 의뢰라는 건 세 가지 색의 꽃을 모두 모아줬으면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의뢰 보수는 배틀마스터 hat, 배틀마스터 전용의 headband네요. 어떤가요? 삼색 월광의 꽃 모아주실 수 있겠습니까? 오케이. 자, 드디어 166번 퀘스트 월광의 꽃 가져오기. 동굴에 나오는 우디아이를 투혼 때리기로 물리쳐서 세 가지 색의 월광의 꽃 모으는 겁니다. 감사합니다. 역시나 제 주인님이 기대한 분이네요. 그럼 전 일단 실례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가지로 바쁜 몸이라서요. 월광의 꽃 세 가지 색을 모았을 쯤에 또 여기에 올 테니 당신도 여기까지 돌아와 주세요. 아니, 그거 모으는데 얼마나 걸린다고 좀 바쁜 척 하는 것 같은데요? 그럼 나중에 또 뵙죠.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대리는 우선 자리를 비웠고요. 자, 우디아이를 찾아야 되는데요. 이제 나무 모양 캐릭터예요. 거기에 이름처럼 눈이 붙어 있습니다. 나오니까 바로 있네요. 얘가 우디아이예요. 아, 도망가는데요? <laughs> 야, 벽 보고 있다고 내가 널 안 볼 줄 아냐? 자, 우디아이 두 마리. 자, 마무리를 투혼 때리기로 하는 거예요. 자, 스킬 보면 투혼 때리기 있죠? 자, 이걸로 마무리를 짓는 겁니다. 오, 안 쓰러져? 자, 이름이 노란색 되죠? 자, 다른 캐릭터로 좀 때려놓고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行くぜ。
자, 다시 한번 투혼 때리기. 자, 한 마리 보냈고요. 아, 녀석 눈이 똘망똘망한데요. 자, 우디아이 처음으로 잡았고요. 자, 과연 월광의 꽃이 나오나요? 오, 세 가지 색 중에 적색 월광의 꽃 얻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우디아이 잡으면서 나머지 두 색깔 얻고 그 의뢰인을 만났던 곳으로 가면 되는 거예요. 자, 이번엔 백색 월광의 꽃. 자, 또 물리치고 청색 월광의 꽃까지 얻었습니다. 다시 돌아가면 대리인이 있고요. 삼색 월광의 꽃을 넘겨달라고 하네요. 오케이. 확실히 받았습니다. 이걸로 귀중한 꽃다발을 만들 수 있겠어요. <laughs> 뭔가 기묘한 기분 나쁜 웃음을 지으면서 보수를 주네요. 배틀마스터 햇. 이렇게 월광의 꽃 모아오기 166번 퀘스트 클리어. 자, 항상 바쁜 척하는 대리인. 야, 저도 세계를 구하느라 바쁜데 이거 도와준 거거든요. 대리인 바쁜 척 오지죠. 뭐야? 무슨 소리 났는데요?
갑자기 몬스터가 4마리, 아니 5마리 나타났습니다. 잠깐 기다려! 자, 누가 동굴에 왔나 보네요. 아, 콜로세움에서 봤던 가면 바스터가 왔습니다. 이 녀석들 제정신이 아닌 것 같아. 지금은 섣불리 자극하지 않는 게 좋아. 과연 당신에게서 풍기는 독특한 향이 덴타사우루스를 흥분시킨 것 같군. 자, 독특한 향이라면 설마 월광의 꽃 때문인가요? 우선은 긴급 조치다. 자, 가면 버스터가 토로에게 콸콸 진흙을 뿌렸고요. 자, 이 냄새 때문에 덴타사우루스들이 도망쳤어요. 호, 월광의 꽃 모으기. 그런 일을 부탁받았다는 건가? 그러고 보니 들은 적이 있어. 삼색 월광의 꽃의 향기가 섞이면 덴타사우루스를 불러들일 수 있다고 말이지. 헐, 그럼 일부러 저한테 이걸... 게다가 덴타사우루스라는 놈은 본래 이 근처엔 없는 마물이야. 어디에서 섞여 들어온 건지. 지금 와, 의심 가는 정황이 한두 가지가 아니네요. 자, 뭔가 저 큰일에 말려든 듯? 가면 바스터도 똑같은 생각하고 있고요. 이거 음모의 냄새가 뿜뿜 난다고. 하지만 우선 콸콸 진흙 냄새를 어떻게 해야 할 거야. 여기 있으면 코가 삐뚤어질 것 같으니까 난 돌아갈게. 자, 우리한테 뿌린 콸콸 진흙이 냄새가 엄청 심한 건가 봐요. 자, 가면 바스터 돌아갔고요. 우리도 리레미트 쓰고 루라 써서 스승님에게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콜로세움으로 돌아왔고요. 여, 제자야. 조금은 너도 배틀 마스터답게 된 것 같구나. 제자에게 무슨 일이 벌어졌는지도 모르고 있는데요. 이 수상한 일의 배후에 무엇이 있는지 다음 화에 계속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응원 댓글이 저의 힘입니다.